오늘 말씀에 보면 3일 길을 가고 난 뒤에 첫 번째 문제가 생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말로 범죄를 하게 됩니다. 악한 말로 원망하매라는 말이 나옵니다. 악함을 선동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불평과 원망과 악한 마음이 내 옆에 있는 사람에게도 전염되도록 선동하고 설득했다는 겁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의 입장으로만 생각하면 한켠 이해할 수 있지 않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이 시작되기 직전의 장소가 시내 광야입니다. 오늘 말씀부터 시작되는 장소가 바란 광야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의 입장으로 보면 사막 다음에 사막이 나온 것이고 고난 다음에 쉼이 있고 난 후에 새 출발이 있을 줄 알았는데 여전히 그 고난이 남아 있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입장에서 좀 불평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약간 원망해도 되는 거 아닙니까? 성경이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그런 일이 있더라도 입술로 범죄하지 말라는 겁니다. 주님이 주신 좋은 것들, 이것들로 좋은 꽃을 맺어야 되는데 그 입술로 악한 열매를 맺지 말라는 겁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호와께서 다 듣고 계시기 때문입니다.